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렉도 못 눌려봤네.
자, 지나갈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앞에 나올게요, 앞에.
나와주세요.
앞에 나올게요.
네. 다시 안녕하세요.
자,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어, 조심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하나씩 냉터뷰 이제 시즌 투 끝났네요.
맞아요.
네? 이제 쓰리, 쓰리 해야죠.
시즌 쓰리 월드도 좀 다니다가
<laughs> 투어 좀 다니다가 다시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하나씩.
기자님 먼저 올라갈게요.
네.
기자님 먼저 올라갈게요. 예, 먼저 올라갈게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앞에 나올게요, 앞에. 앞에 나올게요, 앞에.
지나가겠습니다.
아, 이걸 축하해. 이걸 축하해. 이걸 축하해.
아, 고마워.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여기 줄이에요, 여기 줄, 여기 줄.
조심하세요. 잠시만, 잠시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나가주세요.
아우,
아니, 나가세요.
비행기 안 타실 거면 나가세요, 앞으로. 네, 나가세요. 한 줄만 뒤로 더 나가세요. 이쪽 앞까지 나가세요.
여기 뒤로 뒤로, 뒤로 나올게요.
나가세요.
뒤로 나올게요. 여기 줄이에요, 줄. 뒤로 나오세요.
사나 씨 잘 다녀오세요.
좀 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나가세요. 여기 대기 줄이에요.